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5 xDrive 삼십디 xLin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이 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stone chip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레이더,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팔 점 영칠로 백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있고요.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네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도 육 점 구구로 네, 구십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tail lamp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삼 열 시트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 열까지 폴딩해 주시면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안쪽에는 흑죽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육천이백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전동 핸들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에이치유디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주차 보조 기능 후진 보조 장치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디스플레이 키, 카드키까지 보관 중이고요. 스타트 버튼, 주행 모드, auto hold, 전자식 파킹, 서스펜션 조절 버튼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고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뒷자리도 전동 시트 있습니다. 이 열 선루프 개방감 좋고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좋을 것 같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네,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 미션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X five xDrive 삼십 디 xLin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